자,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거는 롤토체스 구 점 오 한번 해보도록 하죠. 판진강은 대학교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운 한번 해보고 싶어서 전설 우르프를 고르긴 했거든요. 자운의 문제점이 일단은 육 맞추기가 정말 까다롭죠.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사만 맞춰도 과부하가 된다. 데마시아처럼 뭐 아무것도 없지 않다.
정말 이상하네요.
다시 또 집어두죠.
적들을 가까이. 난 더.
앞라인이 단단하면은 마법사로 해가지고 싹 뒤쪽 라인 그냥 녹일 수 있게 생겼는데 요즘에 뒷라인들 챔피언들이 다 날린 것밖에 없어.
녹서스가 언제나 승리한다.
닐라, 뭐 카이사 이런 거.
각오해!
오케이, 일단 하나.
시간 없어.
필트오버는 나 안 가겠습니다. 근데 혹시 모르니까 사두자.
내가 필토버 최고.
필트오버 근데 연패는 안 탈게요. 이런 받는다는 느낌으로 가죠. 필트오버는. 에라이. 이거 하는 법이, 까는 법이 좀 있거든요. 몇 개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구의 자원을 네 개를 띄우고 가야 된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연쇄마술사 같은 거 하나 들고 가면 좋다.
부분이 많군요. 제가 잘 연구할게요.
왜냐? 상징이 없기 때문에. 이거 그냥 저거 가야겠네. 불안당은 잘 모르겠고 키 하나 쓰면 될 거고.
마지막 유언이라도? 아, 됐어. 그냥 죽어.
아, 골티? 골티 아마 뭐 다른 거 하려나 보죠? 골티는 좋은 것 같아.
녹서스가 언
어익 들고 한 판을 또 해야 돼요. 이거 전투를 한번 하고 얻어야지 입력이 된 상태에서 상징을 뽑을 수 있다. 내가 알기로는 이렇게 해서 상징을 뽑는 거거든요. 비활성화되든 활성화되든 상징을 여러 개 막 깔아두고 그중 원하는 상징을 좀 맞춘 다음 올리는 건데, 비에프 먹죠? 근데 누굴 캐리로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네.
인생 한방.
아니 진짜 그거냐고. 다태도 아니고 이게. 수맹 주면 될 거고, 이거는 죽검 주면 될 거고. 저건 트페 대기 안 갈 것 같은데요? 저거는 딱 봐도 모데카이저 덱이네. 힘 저렇게 준 거 보면 보통 어 이렇게 해서 자원을 뽑으면 돼요. 됐다? 자원 뽑기 쉽죠? 신무주사기는 대충 해주고.
좋아! 이게 팀워크지.
육자운 금방 가겠네. 구인수. 딴, 따다다단, 따, 단. 사수도 먹어야 되나? 지기가 쉽지 않아요. 사자운은 시작하면은. 원친구 사회적 거리두기? 이거는 일단 성 붙어있으니까 쓰긴 하는 건데. 앞라인이 하나, 둘, 셋, 넷. 그럼에도 앞라인이 부족한 것 같은 이 느낌.
언제나 승리한다.
녹서스가 언제나 승리한다.
근데 피백 승은 못할걸요? 어쨌든 자운이 육 자운 맞춰도 뭔가 예전 같은 그 템포가 없어서 제리 같은 이제 자운 핵심 기물들이 다 죽어버렸어, 오히려. 그래서 좋다고는 할 수 없어요. 일단 이거 이성 맞춰주면서 블루 주고
자운이 미래다.
육자운. 좋은데? 돌격. 금방 이기겠네. 얘가 외골격이긴 한데 좀 단단해서 이길 거예요 아마. 이제 구죽? 구 해가지고 이제 하는 거나 아니면 앞라인 탱 하나 넣는 거고. 탱이 하나 넣겠지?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미리 바꿔두죠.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오호.
우리말 과거의 유물이다.
이마
우리말 과거의 유물이다.
마나불 태우기는 필요 없고. 오케이.
마지막 유언이라도? 아, 됐어. 그냥 죽어.
안 나오네. 미친 그 사수 하나. 에, 결과물 하나 놓자. 구죽죽 가보자. 구죽죽.
내 것이야.
실수하지 말라고 다시 나와줬네요. 한 번의 실수 크다. 진기도 이제 팔자. 칼렛 가면은 진기 잘 안 나올 건데 뭐. 그냥 나서스한테 외골격을 주고 그냥 해버릴까? 사 전쟁기계가 맞나?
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
각오해!
아, 아이오니아.
도전자도 차 도전자도 생각해야 되니까 오 대 견제 한번 하죠. 하면서 가자.
무려 내게로!
자원상실체? 어, 쉽지 않은데.
아, 아이오니아.
아펠 캐리 덱인데 아펠이 안 붙으면은 좀 아니지 않나.
파괴되거나 더 위대한 무언가로 다시 태어나.
이씨, 이거 맞냐? 아니잖아. 개 같은 것들아. 근데 얘는 공격 속도가 일정하지 않나?
괴물을 이끄자. 전부 다 불타버리라지.
하늘을 밝히려.
치가 많아. 원래 여기에 나서스 구인수 주고 로우팔 해가지고 싹 해보고 싶었는데 육자원이 그렇게 쉽지 않다 보니까. 어 근데 자르반을 못 잡네. 어떻게 된 게 자르반을 못 잡냐. 이제서야 앞에 잘 나오는 것 봐. 개꼴밖에. 잘 스웨인 넣고 딩거 넣는 게 더 낫겠다. 반각 없어서. 근데 학살자 덱을 안 갔네 결국엔 얘는.
그냥 이거 놓고 이쪽으로 유도하자. 어, 빡세다. 죽었네. 뭐 어쩔 수 없죠. 육자운 한번 해봤고요. 육자운은 이게 돌려깎기가 되다 보니까 여러가지 할 수 있는데 이번엔 사수 앞에 로보팔로 해봤습니다.